혹시 이분 아시는 분? 봐봐. 내실 점수에 all 100점이 2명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선마든 뭐든 다 드신 분들. 자, 홀리콘치님 너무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그 최근에 요즘 보면은 또 이제 내실 관련해서 사람들이 또 이제 할 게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달리십니다. 선마도 그렇고 뭔가 좀 로아 GG도 그렇고 뭐 이거저거 하다 보면 저런 쪽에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 많은 분들께서 이 내실 1등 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가지고 이 편집본을 언제 올리냐, 제가 이제 호언장담을 했었는데 내일 올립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녹화본이 날라갔더라고요. 다를 건 없고요. 제가 최근에 이제 그 몇몇 분의 그 나는 진짜 수직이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나는 진짜 내실을 못했다, 아니면 난 뉴비다. 자, 홀리코치님 뭐 별거 없고요. 최근에 좀 우리 모코코 분들 내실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좀 찾아봤는데 우리 내실 100 달성 하셨잖아요. 내실에 관심 없는 유저들에게 영업 또는 조언 가능할까요? 아까 아예 나는 내실이 재미없는 것 같다 라고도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근데 그것도 이제 존중받아 마땅해요. 왜냐면 요즘같이 시간 없는 그런 시대에 뭐 내실 뭐 굳이 안 해도 되는 거 굳이 안 해도 되죠. 빨리빨리 그냥 깨고 스킵하고 이게 뭐 나쁜 게 아니야. 합법이죠. 뭐 그냥 간단하게 뭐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씀도 괜찮아요. 관심 없는 사람한테 영업은 어려울 것 같고 모으고 있는 사람한테 조언? 스킬 포인트까지는 내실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건 진짜 맞지. 그 정도의 한계치만을 요구하잖아요. 타워 이런 거, 스킬 포인트 물량 먹으러 다니는 그런 거. 요즘에 그런 게 있잖아요. 나랑 조금 다른 플레이라면 쟤는 왜 저럴까? 이해가 안 된다. 뭐 이런 식의 그런 의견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런 것도 이제 마찬가지야. 내실을 좋아하는 사람은 스킵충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사람들을 이상하게 보면 안 되고, 뭐 스킵을 하는 사람은 그거 안 하는 사람을 이상하게 보면 안 되는, 뭐 약간 좀 서로 존중이 되는 그런 이제 좀 플레이가 좀 필요하죠, 로아네. 그리고 이제 저번에 날라가서 조금 중복되는 질문입니다. 이제 그 홀리콘침님한테 갈망의 섬, 섬의 마음 보유자신데 혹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드셨나요? 자, 갈망의 끝에서 마음을 외치다. 이 업적 이름도 좀 묘해요. 특별해. 갈망섬에서 섬마 먹는 거는 21년 9월 28일, 약 1년 전. 반년 동안 가방 397개를 까서 드셨다고 합니다. 약 400개. 반년 동안 6개월 동안 400개가량의 가방을 까서 그 안에서 섬의 마음을 드셨고 모든 섬의 마음을 획득하셨던 거죠. 제가 예전에 듣기에 기억하기로는 그 이제 작년 21년 9월 28일에 선마를 획득하시고 나서 그걸 이제 반납을 안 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죠. 그러면은 에버그레이스의 둥지 섬의 마음이 나오고 나서 이제 그걸 이제 이때쯤 타이밍 기억의 오르골이 나오고 10개를 채웠을 때 이때쯤 반납을 하셨는데 제가 어제였나 그제였나 했잖아. 갈망 컨텐츠를 했잖아요. 그게 얼마나 걸렸냐면 주머니를 하나 캐는데 14시간을 캐도 하나도 안 나와. 그러니까 주머니 하나 캐고 이제 방송 끕니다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와서 결국 마지막에 이제 보고 있는 시청자들이 나 힘들 것 같다고 보내줬어요. 갈망이 지금으로 치면 지금 이제 6시부터 했으니까 4시간째인가? 누적 갈망 플레이 타임은 현재 한 29시간 정도 됩니다. 29시간 정도 되고, 제가 이제 갈망에서 주머니를 못 먹은 지 29시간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랬던 게 주머니인데 이거를 800개 이상을 모았던 엘리시아님과 이 여기 이제 홀리콘치님 400개가량을 모아서 주머니를 까서 내실 100%에 있어서 갈망의 섬만 힘든 게 아니야. 자, 우리 뭐 섬의 마음도 있고 거심도 있고 오페별도 있고 위대한 미술품도 있고 기억의 오르골도 있고 모코크시아도 있고 이그네아 징표의 세계수의 방해 모험물 다 있는데, 뭐 세계이수의 입, 오르페우스의 별, 거심, 미술품, 모코코, 이그네아 이 여기까지 기억의 오르골까지 다 괜찮아요. 다 100% 뭐 노력하면 먹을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안 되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. 섬의 마음에서의 갈망의 섬 주머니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항해 모험물이에요. 이 항해 모험물은 3중 가차예요. 우리가 이제 강화를 누를 때는 확률 뭐 그거 한 번이잖아. 한 번 눌러서 터졌다 안 터졌다 뭐 붙었다 이건데, 저 항해 모험물은 첫 번째로 열쇠를 먹어야 돼요. 협동 항해를 가서 열쇠를 먹는다. 두 번째로 그 열쇠를 가지고 이제 조화의 관문 이런 데 들어가서 이제 그 상자를 열어야 돼. 그 상자를 열면, 열쇠를 통해서 상자를 열면 그 안에서 랜덤하게 비밀 지도가 나와요. 그 지도로 난파선을 찾아가면 랜덤하게 그 난파선에서 모험물이 떨어집니다. 몇 중에 가차죠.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안 나오는 뭐 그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뭐 항해나 배 타신 분들 배 업그레이드 좀 해보셨으면 전설 충치라고 전설 검은 이빨 이러는 거를 좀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야. 그런 거가 바로 이제 항해 극악의 확률 중에 확률이지. 모험물 중에서는 어떤 게 가장 힘드셨나요? 가장 힘들게 먹었던 거는 오로라였지만 사실 순서는 랜덤으로 뜨는 거라서, 거기서도 이제 먹었던 게 중복으로 뜨기도 하나요? 모험물? 모험물은 중복으로, 난파선 네 번째가 가장 어려운 모험물입니다. 세 번째 나오고 그 네 번째 나오는 난파선이, 아니 상상도 안 돼요. 어차피 우리 협동항해를 지금 꾸준히 하는 사람은 그렇게 소수잖아요. 제가 어제도 그렇고 이제 우리 그 망령회 스트리머분들 내실도 보면서 이거저거 이제 점수도 보고 뭘 덜 모았고 뭘 많이 모았고 뭘 잘했고 이런 것들을 몇 가지 봤는데, 마지막으로 홀리콘침님, 내실을 열심히 달리고 계신 우리 그 뭐 갈망의 섬에도 주머니를 먹고 있는, 갈망의 섬에서 주머니를 먹고 있는 유저들한테 뭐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 망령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하시다 보면 언젠간 꼭 드실 겁니다. <laughs> 자, 우리 그 엘리시아님도 파이팅이고, 갈망섬에서 자주 뵙는 우리 갈망 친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도 섬마 100% 달려보시기 바랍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